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라스베가스 핸더슨 쪽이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졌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얇은 코트 정도는 입고 다녀야 될 날씨가 되었고요. 딱 지금 이맘때가 날씨가 아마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주 케이트 씨가 보여드렸던 영상에 이어서 Glenrock 커뮤니티에 나와 있는 model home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model home은 전형적인 2층 집 모델로 Westcliff라고 부르는 모델입니다. 이 model home 보여드리면서 이 단지에 관한 설명, 그리고 이 floor plan에 관해서 아셔야 하는 내용들 모두 모두 담아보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오늘 보여드릴 Westcliff floor plan은 2층 집이고요. 베이스 가격은 185만 9,995불부터 시작입니다. Model home에 선택된 외관 옵션은 mid-century로 베이스 가격이 가장 높은 디자인인데요. 디자인에 따라서 베이스 가격 시작이 달라집니다. 입구로 들어오셨을 때 천정이 시원하게 뚫려 있는데요. 22피트 정도 되는 높이입니다. Westcliff floor plan은 4,557 square feet이고 방이 5개 그리고 욕실을 6개까지 만드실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차가 4개 들어가는 차고가 있고요. Multi-gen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 차고에 3대까지 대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model home에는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Model home 한쪽 벽면에 항상 옵션 리스트가 붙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꼭 확인하시면 최종 가격 내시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에는 garage에서 들어오시는 문이 있고요. 이 공간을 drop zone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캐비넷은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캐비넷에 들어간 LED light의 경우 추후에 추가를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Builder 자체에서 해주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Garage도 window가 많아서 밝게 쓰실 수가 있고요. 이쪽 공간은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gym으로 쓰셔도 될 것 같네요. Floor plan에 bedroom 2라고 표기된 방입니다. 가로 13피트, 세로 13피트로 정사각형 모양의 방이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피카소 큐비즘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을 전면으로 해놨네요. 좀 정신없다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Bathroom의 lighting 같은 경우도 벽에 있는 디자인들과 컬러를 매치를 했고요. 이 ensuite bathroom 같은 경우 천정까지 타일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공간을 multi-gen으로도 바꾸실 수가 있는데요. Multi-gen으로 바꾸시게 되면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garage 공간이 줄어들면서 거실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Glenrock 커뮤니티는 게이트가 있는 커뮤니티이고요. HOA는 한 달에 총 200불입니다. Summerlin HOA 60불을 포함한 가격이고요. SID Special Assessment은 24,000불 정도로 1년에 두 번 내시게 되는데 한 번에 내실 때 1,004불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짓고 있는 Grand Park Village의 커뮤니티들 중에 가격이 가장 높게 형성이 된 단지이고요. Custom home 이외에는 Glenrock이 가격대가 가장 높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kitchen에도 굉장히 많은 업그레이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Island 크기도 크게 만든 옵션이 들어가 있고 캐비넷 자체도 위에까지 올리는 상부 캐비넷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Model home은 바이어분들이 보실 때 힘든 게 너무 많은 업그레이드를 넣어놔서 가격을 어떻게 측정해야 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기본 베이스 가격에서 20% 정도 생각하시면 model home까지는 아니라도 비슷한 분위기를 내실 수는 있습니다. 요즘 model home을 가봐도 그렇고 renovation 하시는 분들 보면 wood tone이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지금 보시는 이 pantry는 builder가 custom으로 디자인해 놓은 내용이기 때문에 builder 측과는 하실 수가 없고 closing을 하신 후에 비슷한 디자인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Alternate Pantry라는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냉장고를 추가하실 수 있는 라인이 들어오게 됩니다. 톨브라더스 같은 경우 가격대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appliance 패키지가 달라집니다. 이 floor plan에는 Wolf appliance가 이미 포함이 되어 있고요. 지금 모델에서 보시는 가스 스토브 그리고 microwave 오븐 다 포함 사항이고 후드까지도 포함입니다. 하지만 냉장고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Model home은 kitchen에 쓰인 quartz countertop과 dining 공간에 쓰인 countertop 모양을 일치를 시켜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고 있습니다. 쿼츠 상판을 두 개 연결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야 kitchen이 훨씬 고급스럽고 예쁘고요. Blue tape work 하실 때 꼭 체크하셔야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은 flex 공간으로 floor plan에 나와 있습니다. Storefront glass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는 이 부분에 sliding door 설치도 가능합니다. Wine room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공간에 욕실을 하나 더 추가하실 수 있는 옵션도 있습니다. 바로 옆에 powder room이 있기 때문에 게스트 화장실만 필요하신 분들은 특별히 욕실을 하나 추가하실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하지만 풀장을 만드시는 분들께는 말이 되는 옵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Model home에는 LED light까지 들어간 box stairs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2층은 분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왼쪽은 안방 그리고 안방 욕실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작은 방들 그리고 로프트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좀 더 분리를 해서 쓰고 싶으신 분들께는 적합한 floor plan입니다.
새 집을 사실 때 계산에 꼭 넣으셔야 하는 부분이 builder들이 차지하는 이 lot premium인데요. 기본 lot premium이 75,000불부터 시작이고 street view가 조금 보인다거나 lot size가 크게 되면 여기서 좀 더 올라가게 됩니다. 현재 가장 가격이 높은 lot은 27만 5천 불로 나와 있습니다. 위층 복도 공간에 사용한 캐비넷은 좀 더 neutral한 wood tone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안방 들어가시기 바로 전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이 세탁실과 안방을 연결해 놓은 도어 옵션이 model home에는 들어가 있고요. 저는 이제 model home을 보면서 조금 의아했던 건 굳이 안방 침실 옆에 세탁실을 만들었어야 했나라는 그런 의문점이 들었고요. 편할 수도 있지만 소리 때문에 소리에 민감하신 분들은 좀 신경이 쓰이실 수도 있는 사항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안방의 크기는 가로 20피트 그리고 세로 14피트 크기의 방이고요. Fireplace를 넣으실 수 있는 옵션도 있습니다. Model home에는 일반 창이 아닌 storefront glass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바로 연결된 발코니도 있습니다. 이 단지의 평균 lot size는 8,500 square feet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풀장을 넣으실 수 있는 크기의 뒷마당이고요. Builder들은 뒷마당을 해드리지 않기 때문에 closing 하신 후에 HOA approval 받으시고 뒷마당 공사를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간혹 다른 builder들은 풀장 없이 landscape를 다 끝내놓는 builder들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는 보통 builder들이 다 지어놓고 파는 move-in ready home들에 해당합니다. Model home에는 안방과 세탁실을 연결하는 도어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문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위치상으로 봤을 때도 제가 보기에는 굳이 이 문을 다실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오히려 벽을 깔끔하게 쓰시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옷장 공간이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쪽 옷장이 반대쪽보다 큰 옷장이고요. 거울을 붙여서 더 넓은 느낌을 내고 있습니다. Builder들이 model home의 closet은 굉장히 잘 해놓는데요. 안 해드리는 사항 중에 하나이고요. 기본 shelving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서랍을 넣으시거나 model home과 비슷하게 만드시고 싶으시면 closing 하신 후에 업체를 선정해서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톨브라더스 제일 많이 쓰는 회사가 캘리포니아 클로젯이고요. 요즘 또 closet 회사들도 많이 생겨서 몇 군데에 estimate 받아보시고 가격 비교하신 뒤에 주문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욕실은 vanity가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따로 쓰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floor plan에 기본으로 포함된 사항이 지금 보시는 이 큰 샤워 그리고 freestanding tub, 욕조가 다 이미 들어있고요. Builder 측에서 제공하는 선택사항 안에서 선택을 하시게 되면 추가 요금이 발생하지 않지만 타일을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지금 보시는 shower head처럼 골드 컬러라든지 다른 컬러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여기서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레이아웃 면에서 특별히 구조적 옵션을 추가하실 필요는 없어서 그 부분에서 좀 saving이 많이 되는 floor plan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방은 침실에서 연결된 발코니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커버 발코니도 포함 사항입니다. 이미 floor plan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 선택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Glenrock floor plan들에 이미 포함된 내용들에 관한 리스트나 옵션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팀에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드리고 있습니다. 새집 단지 선택하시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미리 총 가격을 내보시고 한 달에 내시는 mortgage payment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알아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팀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2층에 있는 거실 공간인 로프트는 가로 21피트 그리고 세로 13피트 정도 되는 크기의 공간입니다. 책장과 캐비넷이 설치된 벽면에 바를 넣으실 수 있는 옵션도 있고요. 이 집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 이 storefront glass 옵션입니다. 위층 storefront glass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로프트 공간 그리고 안방까지 한꺼번에 바꾸실 수 있습니다. 이 방은 floor plan의 다섯 번째 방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가로 13피트 그리고 세로 11피트 정도 크기의 방이고요. 방 안에 walk-in closet 그리고 욕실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방하고 네 번째 방하고 크기가 똑같고요. 레이아웃도 같습니다. Model home에 있는 작은 방들은 어린 아이들이 쓸 수 있는 방으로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아이들이 어린 가정을 중심으로 디자인을 한 것 같고요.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잘 꾸며놨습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다섯 번째 방하고 크기가 같지만 욕실을 들어가는 입구와 walk-in closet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방 욕실은 오픈된 tub 샤워였고요. 여기도 같은 tub 샤워지만 glass door를 설치해 놓은 인테리어 옵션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방 크기는 가로 13피트, 세로 11피트 정도 되는 크기의 방입니다.
Glenrock 커뮤니티는 라스베가스 스트립 그리고 공항에서 오실 때 25분에서 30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고요. 서멀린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89138 zip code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이 세 번째 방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너무 재밌게 아들들이 쓸 수 있는 방으로 꾸며놨습니다. Bedroom 5하고 4와 비교했을 때 가장 크기가 큰 방이고요. Junior suite로도 손색이 없는 크기의 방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Westcliff floor plan은 베이스 가격이 1,859,995불부터 시작이고요. Lot premium은 75,000불부터 시작입니다. 게이트가 있는 커뮤니티이고 한 달에 내시는 HOA는 서멀린 HOA 그리고 Glenrock HOA 포함해서 200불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Glenrock 커뮤니티에 관한 질문이 있으시거나 라스베가스 핸더슨 부동산에 관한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저희 팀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